사무엘상 20장 12절부터 23절까지 말씀 <coughs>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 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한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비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쏘려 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나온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윗과 요나단에 대한 이 이야기를 참 많이 듣고 또 이야기도 하고 했지만 다시 한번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합니다. 감동. 사람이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늘 주시는 게 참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참 중요하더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데 하나님께서 내 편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지 않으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뭐가 의미가 없냐면 나라는 존재가, 우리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데 내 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면, 나와 상관없으면, 네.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셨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이렇게 언제나 날마다 우리에게 감동으로 다가오시니까 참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비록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닥쳐도 그 어려움과 고통에서 잠깐 빠져나와서 이 하나님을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렇죠? 지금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과 고통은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이요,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 축복, 하나님 나라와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 찰나의 순간이더라라는 겁니다. 이런 감동을 하나님께서 늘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생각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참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요나단을 보니까 또 감동이 됩니다. 이런 친구 한 명 있으면 너무 행복하겠다, 너무 좋겠다, 이렇게 또 생각해 봅니다. 다윗이 참 걱정을 하죠. 뭐 때문에 걱정합니까? 자꾸 죽을 위기, 그리고 배신감, 너무나 어려운 상황들, 이런 상황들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친구를 보고 요나단이 진심을 다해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제 이제 말씀과 연결해서 이 들로 나와서 요나단이 다시 한번 이제 다윗에게 이야기하는데 이 사태가 너무 심각한 걸 다윗이 명확하게 깨달았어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 말로 이렇게 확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증언하신다라고 합니다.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잘 보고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너에게 알리겠다. 내가 잘 살펴서, 어제 말씀을 보니까 요나단이 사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우리 아버지는 크고 작은 일에 나와 상의하는 사람이다. 우리 아버지는 나를 존중하는 사람이다. 아버지가 생각하고 있는 아버지의 뜻을 내가 알고 있다. 이렇게 원래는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윗과 얘기하면서 아, 내가 모를 수도 있겠구나. 내가 잘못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을 그렇지 않을 수도 있네? 라고 생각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경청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시간 날이 갈수록 사람이 고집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마음을 잘 바꾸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죠. 사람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깨닫는다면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받아들여야 됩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아, 우리 아버지가 그렇다고? 진짜 그런가? 내가 잘못 생각했나? 그래서 이 말은 잘 살핀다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외적으로 바라봤다면 이제는 그 내면을 바라보려고 하겠다. 뭐 때문에? 살리려고. 다윗을 살리려고. 사울을 살리려고. 그렇게 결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을 살펴서 아, 내가 저 사람 마음을 꿰뚫어 보니까 그래, 아이고 이 사람의 이 추악한 모습, 죄악된 마음들이 너무나 잘 보이니까 이 사람 정죄할 거야. 나보다 내가 더 뭔가 대단하니까 뭐 그 사람 위에 서 가지고 마치 정죄하듯이, 이걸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잘 살피는 이유는 뭐냐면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다윗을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든 아버지에게 문제가 있다면, 사울왕에게 문제가 있다면 요나단이 어떻게든 도와주려는 마음, 살리려는 마음으로 살피는 겁니다.
우리가 살필 때는 그러한 이유로 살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잘 살펴서 사울 왕이 아버지가 다윗에 대하여서 의향이 선하면, 문제 없으면, 좋게 생각하면 내가 꼭 알려줄게. 그런데 13절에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너에게 알려주어 너를 평안히 보내지 않으면, 아버지가 분노해서 다윗을 해치겠다라는 것을 내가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사람을 보내서 이걸 너에게 알려주지 않으면 어떠냐, 어떨 거냐라고 하니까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이건 지금 어려움에 빠진 다윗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자기에게 나왔다는 것을 공감했어요. 마음을 같이 했어요. 그렇구나. 다윗이 지금 생명을 걸고 나에게 나왔구나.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구나. 자기도 생명을 걸고 나아갑니다. 같은 마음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상대방은 진짜 어려움에 빠졌는데 그 마음을 공감하지 못하고 아무리 입 바른 말, 정말 꿀같이 달콤한 말이라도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말, 마음에 있지 않는 말 아무리 해봐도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다 어차피 무너지게 되는 거죠. 요나단은 다윗이 그러하듯이 자기도 생명을 걸고 다윗에게 나아갑니다. 내가 너에게 이 사실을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내가 너에게 알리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 주시고 거기다 또 벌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건 뭡니까? 생명을 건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14절 15절에 보게 되면 너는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요나단이 갑자기 뭔가 좀 내용이 달라져요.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방금 전까지 무슨 말이었냐면 죽을 위기에 빠진 다윗에 대하여서 내가 생명을 걸고 공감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지혜를 짜내고 있는데, 그런데 14절 15절은 이제 나에 대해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네가 다윗 네가 나에게 베풀어 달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죽지 않게 해달라. 지금 당장 현재는 죽을 위기에 빠진 자는 다윗인데, 그런데 내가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나를 죽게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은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갑질하기 나름입니다. 갑질. 그런데 요나단은 지금 현재만 보지 않습니다. 그 미래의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다윗의 마음을 위로하길 원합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그 난처해하고 뭔가 위축되고 이럴 수 있잖아요. 친구가 마음을 살펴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친구가 진짜 어려움에 빠져서 친한 친구에게 찾아왔어요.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내가 너무 초라하고, 내가 내 살아왔던 삶이 너무 막 회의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너무 작게 느껴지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요나단은 다윗의 이런 마음을 살피는 거예요. 마음을 살피니까 그 어려워하는 마음이, 그런 마음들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야, 지금 네가 죽을 위기에 처해 있지만 앞으로 네가 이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되고 네가 나중에 나를 살리는 사람이 되어줘. 지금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칠 건데 너는 나중에 나를 위해서 너의 목숨을 바쳐줘. 그렇게 우리 함께 하자. 같은 위치에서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있기를, 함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게 되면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16절은 이 번역이 조금 오역이라고 하죠. 번역을 조금 이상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정확한 내용, 원어에서 이야기하는 정확한 내용은 뭐냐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추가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 언약을 만약에 네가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약속을 네가 지키지 않으면 다윗의 대적들로 하여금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원수들로 하여금 너를 치게 하실 거야, 치게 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목숨 걸고 이거 지킬게. 너도 목숨 걸고 지켜야 돼. 안 그러면 너나 나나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거야 라는 겁니다. 네가 지키지 않으면 너의 원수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너를 치게 하실 거야 라는 겁니다. 이 뭐냐면 서로 같은 입장에서 서로 이렇게 계약 관계, 언약의 관계를 맺는 겁니다. 맹세하는 거죠.
이 내용을 보니까 맹세하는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나 정말 그렇게 할 거야. 하나님 앞에 맹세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요나단의 간절한 마음으로 느껴지시죠? 이렇게 하는 이유를 뭐라고 하냐면 17절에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맹세하고 맹세하는 이유가 17절에 보게 되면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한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더라. 아버지의 원수일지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선자고 또한 위기에 처한 자이기 때문에 나의 생명을 다해서 나의 생명처럼 그를 아끼고 사랑하더라. 우리가 이웃을 볼 때에 이웃이 처한 위기 가운데 내 일 아니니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의 일처럼 나의 생명처럼 그와 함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더라. 이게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말처럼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맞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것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 이웃이 어려울 때는 진짜 그게 내 일처럼 우리는 한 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것을 이겨내고 회복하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를 고민할 때에, 이런 이웃들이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아름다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관계를 쫓는 사람들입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이 관계처럼 우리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이런 관계들을 맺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맹세는 자꾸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시죠? 예수님께서 맹세하라 했습니까? 하지 말라 했습니까? 마태복음 5장 34절부터 37절까지 내용 보면 사실 예수님께서 구약에 맹세하라, 맹세에 대해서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맹세하지 마라. 어디로든 하지 마라. 하나님 보좌로도 하지 말고 막. 왜냐하면 사람들이 맹세하면서 자꾸 거짓되게 행동하는 거예요. 자기의 거짓을 덮으려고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맹세를 하더라라는 거예요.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기뻐하세요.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맹세들을 하지 마라. 그래서 가능하면 맹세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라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도 그게 사실이라도 맹세보다 어떻게 하라 하셨어요? 옳은 건 그냥 옳다라고 하고 아닌 건 아니라라고 얘기해라. 그러면 되잖아. 맹세할 필요가 뭐가 있어? 옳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옳은 대로 행동하면 되고 아니면 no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 요나단의 이 맹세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동기가 아름다울 때에 그걸 너무나 아름답게 보십니다. 결과적인 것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지혜를 짜내는데 뭐냐면 18절부터 23절까지 보게 되면 이렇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사랑에다가 지혜를 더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지혜도 더해져야 됩니다. 어떤 지혜를 요나단이 발휘하냐면, 이제 내일이 초하루 월삭인데 이제 사울왕이 자세히 물을 거야. 너에 대해서 네가 어디 갔는지. 그러면 너는 이제 사흘 동안 여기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 그곳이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윗과 이 요나단이 함께 알고 있는 그곳에 있어라. 에셀바위, 그 에셀바위 알잖아. 거기에 그 곁에 이제 네가 있으면 돼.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면 너에게 알려주려고 내가 그 자리에 나가서 과녁에 쏘듯이 화살을 세 번을 쏠 거야. 그 바위 곁으로. 그러면 그러고 나서 그 화살을 주워오라고 아이에게 시켜서 보낼 건데, 그때에 그 화살이 아이에게 이렇게 외칠 때에 그 화살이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 사울 왕이 너를 죽이려고 하지 않아. 돌아오면 돼. 평안하게 돌아오면 돼. 이렇게 말할 때 얼마나 기쁠까요? 돌아오면 돼. 그런데 만약에 사울 왕이 너를 해하려 한다라고 판단되면 너무나 마음 아프지만 아이에게 그 화살이 너의 앞에 있어, 너의 앞에 있어, 이렇게 얘기할게. 그러면 너는 너의 앞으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그 길로 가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에게 외치지만, 자기가 보낸 아이에게 외치지만 사실은 다윗에게 외치는 거죠. 이 편에 있어, 이쪽에 있어, 나에게 있어, 내 쪽에 있어 라고 하는 것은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너의 앞에 있어 라는 것은 너의 길을 가라 라는 의미잖아요. 그죠? 그때 요나단은 다윗을 축복합니다. 이걸로 이 안타까운 마음에도 다윗을 축복하기를 원해요. 어떻게 축복하냐면 도망하는 게 아니라, 이 의미는 뭐냐면 사울왕이 너를 죽이려 하니까 다윗 너는 그냥 단순히 도망하는 의미가 아니라 너의 앞으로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시하는, 너에게 가라고 하시는 그 길로 이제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축복의 말이잖아요. 그죠? 이 어려움 상황, 이 죽을 위기의 상황이 바뀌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담대한 걸음이 되기를 원하는 요나단의 마음이 느껴지잖아요. 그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요나단의 모습을 통해 참 감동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기를 원하고 마음을 다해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마치 끝인 것처럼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정말 마음을 함께 하면서, 그냥 내 혼자 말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함께 하면서 진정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축복을 빌어주는 그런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아름답게 기뻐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과 다윗의 이 관계를 통하여서, 이 아름다운 관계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관계를 생각해보고 묵상해봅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도 잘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쏟아서 사랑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하는 그러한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많은 제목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 사건 사고들 앞에 절망하고 있는 자들, 그들 가운데 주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위로하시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그들 가운데 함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개별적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되게 하셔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